네, 안녕하십니까, 미스터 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작 공급하고 있는 덴트 공구, 이 액세서리 공구 중에서 하나 업그레이드 된 부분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체인고리에요. 이렇게 양 끝에 이런 후크들이 있고 중간에 이런 후크들이 있습니다. 업그레이드 된 내용을 소개해 드리기 전에 기본 사용법을 먼저 안내 드리겠습니다. 덴트를 할 때 본네트라든지 루프라든지 트렁크라든지 로드를 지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지렛대 고리입니다. 다만 이제 이런 체인 쇠사슬로 만들었기 때문에 만능 지렛대 고리라고 이제 저는 이름을 붙였는데요. 기본 사용법은 이렇습니다. 이렇게 본넷의 경우에 이렇게 필요한 곳에 적당한 위치에 두 개의 홀을 이용해서 이렇게 걸어주고, 이 간격이 다양하다 보니까 이 높이 조절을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한 거죠. 이렇게 공구가 들어가서 지렛대 역할을 해주는 공구입니다. 그리고 구멍이 하나밖에 없을 때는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걸어서 넣으면 이 안에 이제 큰 이 공구도 집어넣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구멍 한 개에다가 걸어서 쓸 수도 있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그래서 지렛대 고리 역할로는 만능이다라고, 만능 지렛대 고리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액세서리 공구입니다. 이번에 뭐가 달라졌느냐? 자, 이렇게 고리를 걸 수 있는 구멍과 구멍의 간격이 그야말로 다양하죠. 이 다양한 구멍에 대응해서 높이를 조절할 때 필요한 만큼 뭐 이렇게 가장 높게 올릴 수 있는 건 가장 타이트한 요 길이일 거고요. 거기서 이제 이 쇠사슬의 한 칸의 간격만큼 이렇게 길어지면서 조금씩 낮아지게 됩니다. 근데 가끔인데 이게 좀 아주 타이트하게 좀 걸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할 때 꼭 이게 조금씩 모자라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게 높이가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그런 경우들이 있었는데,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길이 조절, 그러니까 높이를 보다 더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고민을 해 왔는데요. 자꾸 너무 복잡해지고 또 너무 이렇게 과정이 이렇게 많아지면서 또 비용적인 부분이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방법들이 계속 이렇게 고민을 하게 만들었습니다. 근데 결국 정리한 마지막 방식은 가장 심플하고 가장 단순한 방식으로 정리가 됐네요. 돌고 돌아서 참, 예, 왜 그렇게 고민을 했나 싶을 정도로 그렇습니다. 자, 중요한 건 지금 여기 중간에 이 고리가 지금 요게 하나가 추가됐어요. 요 부분. 이게 어떤 차이냐면, 이해되실까요? 비너의 크기가 다르죠. 그래서 비너의 크기만큼 길이가 다릅니다. 근데 이 차이가 어느 정도 차이냐면 이 쇠사슬 사이즈의 반 정도 사이즈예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만약에 이제 이 부분을 만약에 걸었는데 진짜 최악의 상황이 요만큼밖에 이렇게 안 된다. 야, 이거 조금만 조금만 더 이렇게 할 때 살짝 더 나온 이걸 가지고 걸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높이 조절을 조금 더 세분화해서 다양하게, 그러니까 길이 조절이 되겠죠. 다양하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이 꼭 필요한 경우는 사실은 본네트보다는 루프 쪽 작업할 때예요. 특히 이제 우박 덴트를 할 때 SUV 같은 경우는 이제 테일게이트를 떼어내고 뒤쪽에서 이렇게 긴 hail rod를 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. 뒤쪽 근처의 작업은 보통 이제 이 공구를 씁니다. 이렇게 뒤에서 걸어 놓고 이게 높이 조절이 되니까 공구를 걸고 이렇게 지렛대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. 이 루프의 앞쪽, 그러니까 뒤쪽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작업자가 루프의 저기 앞쪽 부분은 멀죠. 멀기 때문에 지렛대 역할이 이 테일게이트 위치에 이렇게 돼 있으면 힘 전달하기가, 작업하기가 불편해집니다. 그래서 중간에 루프 이제 앞쪽 부분에 이제 지렛대 역할을 해주는 게 필요한데요. 이때 해외 제품들이 뭐 좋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대신에 이제 좀 비싸죠. 좀 뭔가 화려하고 <laughs> 뭔가 고급스럽고 뭔가 엄청 비싼 그런 제품들은 많이 있는데요. 그 제품들을 대체할 수 있는 공구입니다. 원하는 구멍에 이게 이제 하나가 더 있으면 훨씬 더 길어지겠죠. 이 다 비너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원하는 길이로 이렇게 세팅을 해서 원하는 높이로 세팅을 해서 바로바로. 그래서 편의성이 훨씬 더 좋다 라고 이제 볼 수 있겠네요. 해외 제품들은 보면 이제 라쳇 로프를 써가지고 뭐 끼릭끼릭 하면서 이제 높이 조절하고 이렇게 단단하게 카본 파이프로 이렇게 지지를 할 수 있게 하는데요. 뭐 어쨌든 좋습니다. 분명히 좋은 제품들인데 좀 비싸요. 그리고 이렇게 지지할 때 이 파이프는 단단한데 이 줄이 이제 지탱을 하다 보니까 글쎄요. 예. 뭐 줄이 이제 굵기도 하고 뭐 튼튼하니까 나쁘지 않을 겁니다. 어쨌든 좋은 겁니다. 근데 그 제품에 비해서 아주 저렴하게 대체할 수 있는, 기능적으로는 뭐 그렇게 불편함도 없고 문제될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아주 저렴한 제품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당시에도 이게 해외에도 없던 아이디어였어요. 예, 세계 최초였고 세계 지금도 아마 유일한 것 같아요. 뭐 더 좋은 게 많으니까 이제 지금은 자랑할 게 없는데 이제 가성비로 보면 좀 자랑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핵심은 이거예요. 이거.
이 고리가 기성품이 아닙니다. 이 고리를 직접 제가 주문 제작을 한 거예요. 이게 너무 이 방향도 모양도 제가 디자인해서 주문 제작한 거고, 이 쇠 자체도 또 너무 약하면 안 되겠죠. 이렇게 힘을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다시 뭐 휘어져 버린다든지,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핵심은 이겁니다. 그리고 지금 이 고리에 이 후크가 4개가 들어가요. 이게 비싸요. 이게 뭐 만드시는 분들 공수라 그러나요? 이게 뭐 공정이 뭐 많아진다고 뭐 하면서 하여튼 1000개를 만들었는데 뭐 하여튼 엄청나게 비싸게 주고 했습니다. 예. 그래서 지금 이 제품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20,000원으로 가격이 책정이 되었고요. 아마 안 써보신 분들은 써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을 겁니다. 제품 소개, 업그레이드 된 내용 소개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